안녕하십니까. 이 세상에서 보이스피싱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을 기다리며 단 한 명이라도 피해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는 보이스피싱 백신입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 메신저 등을 통해 고급 투자 정보를 미끼로 투자 자문계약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면서요.
금융감독원은 금융소비자를 현혹해서 피해를 유발한 불법 금융투자업자 관련 사례 중에서 지난달까지 혐의 내용이 구체적이고 입증자료를 확보한 36건을 수사 의뢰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무료 주식 투자 상담을 해준다며 단체 채팅방으로 유인한 후 유료 서비스로 고수익을 얻었다며 이를 홍보하는 속칭 바람잡이를 등장시켜서 유료 멤버십 가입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투자자에게 허위 자격증이나 조작한 투자 성과를 보여주면서 원금 보장 또는 손실 시 피해 보상이 가능하다고 투자자들을 유혹합니다. 불법 업자를 따라 투자하면 단기간에 고수익 실현이 가능하다고 투자자들을 현혹해서 사설 홈트레이딩 시스템 사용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설 HTS 화면으로 고수익이 난 것처럼 꾸며서 지속적으로 투자금을 입금하도록 유도한 뒤 잠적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피해당한 사례를 알고 싶습니다.
이 모 씨는 공공투자 TV 업체로부터 무료로 주식 투자 정보를 제공해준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고 50% 이상 수익이 보장되는 주식 투자 관련 고급 정보를 1대1로 제공해주겠다며 유료 회원 가입을 유도해서 신용카드로 1,000만 원을 결제하였습니다. 업체의 자문에 따라 주식을 매매한 결과 대다수 종목에서 손실이 발생해 가입 4개월 시점에서 환불을 요청했지만 담당 업체는 계약 해지에 대한 위약금 1,000만 원을 납부하라며 추가 입금을 강요했습니다. 김모 씨는 공공스탁 손실보상팀이라는 업체로부터 과거 주식 리딩방으로 인한 투자 손실을 보상해 주겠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비상장 주식에 투자하면 수일 내에 투자 손실 금액에 해당하는 금액을 송금하겠다는 안내를 받고 2천만 원을 지정계좌로 송금했습니다. 며칠 후 업체에 손실보상 금액을 입금해달라고 요구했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고 지금도 연락이 끊어진 상황입니다.
비상장 주식을 가지고 투자자에게 어떻게 접근하는데요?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는 상장이 예정되어 있으니 투자 수익이 보장된다면서 금융감독원, 공정거래위원회 등 정부기관에서 손실보상을 명령받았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송금 지정하는 계좌는 대포통장인 경우가 많았고 수사가 장기간 소요되어서 범죄 수익 환수, 피해금 복구도 어려운 실정이라고 합니다.
금융감독원이 말하는 대비책은 무엇인가요?
주식 등 금융투자 상품은 특성상 투자 위험과 원본 손실 가능성이 있으므로 고수익 또는 원금 보장 등 비정상적 조건을 제시하는 허위 또는 과장 문구에 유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사설 HTS 설치 프로그램을 문자나 이메일 등으로 직접 송부해 주겠다고 유도하는 불법 업자와는 어떠한 거래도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